그 인원들이 계속해서 바라볼 수 있고 그 벙커 자체가 in circle은 아니다 보니까 그냥 in circle 먼저 해서 막겠다.
네.
그리고 근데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싸움 시작이에요.
제천 팔랑크스 그리고 양주 웨일스 수류탄 데미지 많이 들어갔어요.
음.
아, 팝으로 눌렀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오히려 이제 뒤쪽에서 어이?
설마? 아니?
안쪽도 아 그리고 후아유. 자, 제천이 그냥 막아내는 그림으로 가거든요.
그렇습니다.
양조엘지 이렇게 되면 후아유도 그냥 갈 길 갑니다.
그래서 제천 팔랑크스 일단 수비 성공.
이쪽 구덩이 쪽에 그냥 도킹. 어, 해우소 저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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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옥이에요.
어... 파비안이 있지 않... 아, 오살이군요.
양쪽에서
아, 아파요. 양주 웨일스 여기서 탈락.
이게 그냥 먼저 들어가서 막겠다라는 생각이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 애초에. 근데 좀 계획대로 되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자기장이 우측으로 형성됐습니다.
상당히 핵심적인 위치로 이제 추후에 떠오를 텐데 그 지역의 주도권 싸움도 봐야 될 것 같고 여기 농심.
지피안 먼저 누웠어요. 근데 서로 트레이드입니다.
예. 자, 지금 동쪽 벙커예요. 슈팅 레인지 동쪽 벙커.
예.
어, 바로 앞에.
어우!
어이! 피디와 제리!
야, 피디가 누웠어요! 제리가 이겼습니다!
자, 이러면 갇혀요. 자, 이거 근데 뚫고 나가야 돼요.
뚫고 나가야 됩니다.
그래요.
뚫고 나가야 돼요. 뚫고 나가야 돼요. 근데 화염병?
나오지 마. 거기 있어.
수류탄?
자, 우리 살릴 거니까 화염병으로 길 막아주는 센스 좋아요.
예.
자, 근데 어떻게든 뚫어야 돼요, 이게. 예.
근데 살릴 인원들이 좀 있어서 이게 시간이.
자, 차량 타고 한번.
수류탄? 어어어.
자, 아하!
어, 굴하지 않고? 아, 하지마!
던지기 전에!
아, 독시가 누워있습니다. 그리고 엑짓!
예. 야, 야, 다시 들어와. 일단 들어와.
예.
예.
이러면 전남은 시간 좀 벌었죠? 결국 확킬까지 찍어냈습니다. 제피안.
야, 이거는 이제 엑지는 이 감옥이에요. 벙커가 아니라 사실.
그쵸.
이제는 감옥이 됐습니다.
야, 근데 전남이 좀 노련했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그 백업샷이 좋았죠. 그 수류탄 들어갔으면 사실 위험할 뻔했거든요.
음, 집이었어요.
이게 네 명이서 들어가서 그냥 빨리 마무리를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때에 따라서는.
아, FN 세종과 디알엑스인데 지금 FN 세종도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편 경기 이네이트.
아, 이 지역 많이 겹쳤거든요.
예.
자, 일단은 FN 세종 같은 경우에는 정리가 끝이 났고, 자, 디알엑스가 살리고 한 번 더 뚫어야 돼요. 제천 팔랑크스 그리고 경기 이네이트까지.
일단 맞습니다. 꽤나 많은 팀들이 겹쳐있기 때문에 좀 침착하게 플레이를 할 필요가 있겠고요.
아, 좀 아이고, 예, 완전한 오픈각.
같이! 같이! 아, 개활지예요!
그러니까 제천 팔랑크스 라인이 지금 굉장히 넓어서 그러니까 각 자체가 지금 그냥 거의 뭐 삼백육십 도를 커버하고 있거든요.
일곱 시 지역을 좀 꽉 잡고 있습니다.
음.
자, 저렇게 넓게 형성이 되어 있다는 거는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팀들을 좀 견제해줄 수 있는 샷각이 나오거든요.
아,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따로 격파될 수 있는 리스크는 있지만 역시나 그 넓게 포진해 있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예,
견뎌낸다면 말이죠.
식스타 선수의 모습입니다. 바로 그 위쪽에선 디알엑스가 차량 타고 이동하고 있고.
자, 디알엑스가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찾나요?
자, 이렇게 그러니까 따로 있으면 이렇게 한 점씩 공략당할 수 있는 부분.
스플릿 운영에 대한 또 단점이 이런 거죠.
그렇죠. 일장일단이 있는 거죠.
자, 이러면 디알엑스가 좀 뚫어내고 있습니다.
결국 맞습니다. 힘으로 일단은 in circle 밀어 넣고 있어요. 우겨 넣고 있는 디알엑스고.
자기장 위쪽으로!
야, 역시나 그쪽 산맥 라인. 이렇게 되면 일단 먼저 자리 잡고 있는 경남 리스타트 CG 일 매치에 이어서 이 매치에서도 호성적 기대해 볼 수 있겠고, 야, 디알엑스는 진짜 힘으로 우격 다짐으로, 예, 그 어려운 서클과 어려운 상황을 일단은 풀어나가고 있는 디알엑스예요.
오늘 그렇습니다. 서부를 다 때려 부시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 씨제도 터치가 되면서 세 명 유지가 될 것으로 보이죠, 디알엑스?
네, 하지만 숨 돌릴 틈이 없습니다. 숨가쁘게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갈 수밖에 없는 자기장이거든요.
자, 소이지가 계속 체크를 해주고 있습니다. 주변에 연막 뿌려주면서 세 명 유지를 위한 그런 플레이. 여기는 지엔엘.
자, 캐세븐과 지금 산맥 쪽으로 캐세븐은 가지도 못했고, 자, 홀로 남았고요.
아하, e스포츠 프롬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대전, 근데 이제는 사실 부산 BeSPA가 경남 e스포츠 쪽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경남 리스타트 씨지도 이제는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오토가 이게 혼자 남아놓은 변수거든요. 혼자, 혼자라서
요로롱이 일단은 뭐 눕긴 했는데
다시 살리고 근데 다시 한번 전남 쪽을 공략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오토 갔어요. 이러면 지피안도 여기서 바라보고 있는 상태긴 한데, 아, 뭔가 더 할 수는 없을 것 같... 뭔가 더 할 수 있군요. 연막이 거치면서.
있네요. 예.
야, 이게 타이밍이.
그러니까요. 우리 얘기 들은 것처럼 예, 바로 보여주는데요.
어.
아, 그리고 대전 게임 피티는 이거 어차피 우리가 차 타고 출발하면 리드 샷에 갈린다. 그냥 직선적으로 가자. 근데 지금 러브에스투 사랑의 힘 만땅이잖아요.
수류탄?
예.
어우, 약간 짧았습니다. 톱! 개활지였어요.
이게 서로 괴롭히니까 서로 그냥 공멸하는 그림으로 가고 있어요.
네.
전남과 대전.
아론이 그걸 좀 놓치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수류탄 들어가면서 아론이 누웠습니다.
어어어 근데 체력 빠져서 이거 위험.
마차 혼자.
자, 서로가 근데 체력이 없긴 한데,
어그로 시안이 선수가 좀, 좀 끌어줬고.
어, 바로 바로 앞에서 시안이 버티고. 자, 마추는 아,
와, 시안!
체력을 못 감았어요.
음.
디알엑스 입장에선 이거 근데 정리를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결국에는 잡고 가야 될 것 같은 상황이긴 하거든요. 우리엘 쪽을.
수류탄 짧죠?
자, 버티면서 어 그리고 어 러브에스투는 지금 산맥으로 올렸거든요.
네, 두 명이에요.
지피안 정리하고 예.
에.
그리고 디플러스 기아도 이 산맥 중앙부로 올라탔고 북쪽에는 부산 BeSPA가 있고 아래쪽엔 러브에스투거든요.
네.
어 이거 사실 디플러스 기아가 양쪽을 좀 바라봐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그렇습니다.
오살 선수가 해우소에서 한쪽 핑면을 포탑을 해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니까 그 포탑각 믿고 플레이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오살 선수도 저런 포탑 플레이를 할 때 굉장히 좀 아, 뭔가 정교한 샷들을 좀 보여줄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아, 팀들도 팀원들도 오살 선수를 좀 믿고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아, 근데 러브에스투가 많이 어렵네요 지금.
좀 희생을 시키고 세 명은 유지가 돼야 되는데 연막탄을 많이 뿌리고 버티고는 있어요. 이게 디플러스 기아가 근데 약한 지점 물어뜯으러 한번 최종 이동해보나요?
어, 근데 부산 BeSPA도 서서히 접근하고 있습니다.
어, 시제까지 기절을 만들어냅니다. 그
서서히 접근하고 있습니다.
예, 몰래.
이거 통하면 디플러스 기아 난리 나요.
자, 큰 거 옵니다.
아, 근데 경남이
아, 진패야 가만히 좀 있어 라고 얘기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사실 부산 BeSPA가 저거 저 작전 성공시키면, 아니 러브에스투
아이, 지금 아, 러브에스투가 갑자기 여기까지 부산 BeSPA까지?
결국 마무리됐습니다. 근데 디플러스 기아도 한, 살짝 올라왔어요.
근데 이런 디플러스 기아가 발이 풀렸거든요.
그쵸?
음. 그래서 이제 디플러스 기아는 부산 BeSPA 쪽으로 오히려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이고,
이게 러브에스투 때문에 디플러스 기아도 쉽게 움직이지 못했던 상황이었었는데 러브에스투가 저렇게 움직여주면 오히려 좀 편해지는 디플러스 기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부산 BeSPA 쪽이랑 무리하게 정면 싸움 해줄 필요가 없어진 디플러스 기아거든요.
그리고 부산 BeSPA는 약간 좀 뒤쪽으로 물러나는 모습.
결국에는 이 뒤쪽 라인에서 그냥 바라볼 수 있잖아요. 디플러스 기아는.
예.
예.
자, 오살이 눕긴 했습니다만 파비안이 또 구해주러 갔고요.
응급처치 해줘야죠.
이런 디플러스 기아는 네 명 유지가 계속해서 이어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자기장 바뀌면 부산 BeSPA가 이렇게 넘어와야 돼요. 그 산맥을.
네.
그때 이제 뒤쪽에 포탑각을 받고 싸우겠다라는 디플러스 기아인데 부산 BeSPA는 상대의 설계대로 움직여줄 필요가 없잖아요.
접근해요.
그래서 너네 자리 밀겠다. 우리가 너네 머리 위쪽 그냥 점령하고 그냥 내려 찍겠다.
접근합니다. 부산 BeSPA.
왜냐하면 부산 BeSPA도 지금 한쪽을 선택하지 않잖아요.
그쵸?
양각이에요.
네.
위쪽에는 지금 경남 리스타트 씨지가 있기 때문에
어쨌든 승부를 봐야 되거든요, 부산 BeSPA도.
피할 수 없죠. 부산 상남자가 뭔지 한번 보여줘야죠.
음! 마!
<laughs> 예, 와라!
와라! 붙자!
자, 그래서 일단은 그 위쪽의 눈치도 일단 펭귄 선수가 좀 보고는 있는데 사실 경남 쪽의 라인은 집단지를 끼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단단합니다.
근데 이거 인원수가 약간 좀 부족하긴 해요. <laughs> 부산 베스파도.
음, 또 상대가 디플러스 기아다 보니까
그러니까요. 피킹 싸움.
갑니다.
각 벌려서 현.
예, 어차피 바로 진압 놀보 파비안까지.
아, 근데 바로 놀부가! 이야! 디플러스 기아!
자, 깔끔한 수비.
본인들이 잡은 그 라인을 절대 무너뜨리지 않습니다.
예, 부산 베스파도 결단을 내렸거든요. 근데 피할 수 없는 숙명이었어요.
이러면 경남도 진출합니다.
그러니까요. 우리도 한 입 속 일 킬만. 자, 펭귄이라도.
펭귄 한 입?
예, 펭귄 한 입.
유카? 펭귄 한 입?
유카, 내 목소리 들리니?
아, 한 입!
어야! 제대로 먹었어요. 그죠?
아주 크게 왕.
예, 예, 예. 야, 기가 막힌 한 입만 찬스였어요.
예. 자, 이러면 부산 베스파도 무너졌고 경남 리스타트 씨지가 좀 본인들의 지역 자체를 좀 더 확장한 느낌이에요.
아, 그렇죠. 어, 결국에는 삼 파전 구도인데 사실 광주 쪽, 어이! 바로 가요, 그냥 디플러스 기아?
가요? 근데 유카가 눕혔고,
유카가 갑자기 그 슈퍼 백업을 자처했어요.
근데 이걸 디플러스 기아가 받아먹었습니다.
어, 근데 더 괴롭힐 수 있는 건 사실 디플러스 기아를 때리고 광주의 선수들은 남겨놓는 게 낫거든요.
예.
예. 자,
투월저 혼자. 근데 이거 디플러스 기아 선수도 모르나요?
아, 근데 이거 수류탄 없나요?
모르나요?
수류탄? 야, 이거 수류탄 없나요?
이거 몰라요.
투월즈?
이거 몰라요.
아, 그러니까 어딘가에 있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정확한 위치를 모르고 있...
아, 걸렸어요, 걸렸어요.
봤어요, 봤어요.
자, 그러면 광주도 끝났고요. 경남과 디플러스 기아의 대결.
아, 이거 근데 방금 유카가 오히려 그 광주 인원 잡아준 게 치명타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제가 볼 때는 도와줬잖아요.
약간 도와준 꼴이 됐죠? 개활지에서의 싸움이 이어지겠습니다.
자, 디플러스 기아가 인원수적으로는 우세에 있긴 합니다. 하지만 사실 자리로 봤을 때는 지금 조금 더 편안한 거는 경남이긴 하거든요.
네.
근데 그 도와주고 나서도 이거 이겨버리면 그만이에요.
그렇긴 한데 숫자 차이가 좀 나는 상태고요.
예.
그리고 지금 디플러스 기아가 십삼 킬까지 찍었잖아요. 그만큼 몸이 엄청나게 풀려있는 상태란 말입니다.
킬 진짜 많이 했어요. 아니, 그래서 저희가 뭐 삼십삼 점 높다고 했잖아요. 지금 뛰어넘었는데요.
벌써 일 등이에요.
그러니까요.
예, 제꼈어요, 농심을.
자, 오살의 in circle이 깔끔하게 이루어지느냐?
어우, 차량 타고 어디까지?
이거 오살 in circle 타이밍 맞춰서 승부 보는 거죠.
와! 디플러스 기아!
와, 이거 진짜 과감하고 타이밍.
디플러스 기아!
이야, 파비안!
이야! 아니, 이런 플레이를! 그리고 추가 킬까지!
놀부, 아니 불도저처럼 순식간에 밀어버립니다. 이거 유카가 일단 한 명 그 수류탄을 던져놔서 데려가긴 했는데 혼자 남은 지율이 뭔가를 하기는 어려워 보이는데요.
네. 자, 안정적으로 하죠.
안전하게 합니다. 디플러스 기아도.
야, 이거 그러니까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이거 오살 in circle 먼저 못하게 자르고 하자 라는 생각이었을 텐데 그 타이밍 맞춰서 그냥 귀신같이 승부.
야, 날개 펼치고 있습니다. 왼쪽 오살, 오른쪽 놀부.
학익진이 펼쳐지고 있어요. 디케이 야하!
아하! 디플러스 기아!
디플러스 기아!
두 번째 매치 에란겔 디플러스 기아가 치킨을 뜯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 탱크였어요. 디플러스 기아가 시원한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와, 디플러스 기아의 그 어떤 공격력, 본인들 이제는 완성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걸 증명하는 매치였어요.